조용히 책을 보던 아내가 어느 날 말끝을 흐렸습니다. 방금 읽은 내용을 기억하지 못한 거죠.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나이 들면 그럴 수도 있지 싶었거든요. 그런데 그날 이후로 이상한 일이 반복됐습니다. 냉장고에 리모컨을 넣는다든지 늘 가던 마트 길을 헤맨다든지 이런 일들이요. 혹시 설마 치매일까? 마음 한구석이 서늘해졌습니다. 치매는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는 노년의 큰 두려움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진실 하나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치매의 절반은 생활습관만 잘 관리해도 충분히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유전도 아니고 나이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이건 제가 사람은 나이 들어서 무너지는 게 아니라 준비하지 않아서 무너진다는 것. 치매는 특히 더 그렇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예방법을 알려드립니다. 특별한 약이나 비싼 검사가 아닙니다. 매일의 식사, 잠자는 습관, 사소한 일상 루틴이 어떻게 뇌를 지켜주는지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엔 지금 내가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는지 점검해 볼 수 있는 셀프 체크리스트도 준비했습니다. 걱정만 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시청 후엔 단 3가지만 바꾸면 되는 맞춤 루틴까지 알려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 채널에선 나이 들어도 건강하게 오래 사는 방법을 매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도 꼭 해두세요. 나중에 더 중요한 정보가 필요할 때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 처음 치매 진단을 받은 어르신들은 대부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설마 내가 치매일 줄은 몰랐어요. 치매는 조용히 다가옵니다. 우리 몸이 아플 땐 열이 나고 통증이 있지만 뇌는 아파도 말이 없거든요. 그러다 어느 날 익숙했던 장소가 낯설어지고 가까운 사람의 이름이 입에서 맴돌 뿐 떠오르지 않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오해하지 마셔야 합니다. 치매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모든 노인이 치매에 걸리는 건 아니니까요. 어떤 분은 95세가 넘도록 정신이 맑고 또렷합니다. 반대로 60대 초반인데도 기억력 저하로 고생하는 분도 있습니다. 이건 나이보다 생활의 문제입니다. 치매 중 대부분은 알츠하이머형 치매입니다. 뇌세포가 서서히 죽어가면서 기억력, 판단력, 말하는 능력, 감정 조절까지 무너지게 됩니다. 그런데 뇌세포가 왜 죽느냐? 그 원인 중 절반 이상이 생활습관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혈압, 당뇨, 운동 부족, 수면 장애, 스트레스, 고지방 식단 같은 것들이 뇌세포를 손상시킵니다. 쉽게 말해서 뇌는 쓰고 닦고 쉬게 해줘야 살아있습니다. 우리는 뇌를 너무 쓰기만 하고 닦지 않고 쉬지도 않게 만들었습니다. 스트레스를 계속 받는 상황에서는 뇌에 염증 반응이 생기고 이게 반복되면 뇌 기능이 떨어집니다. 반대로 잘 자고 잘 먹고 잘 움직이면 뇌는 스스로를 치유할 수 있습니다. 혈관성 치매도 있습니다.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생기는 건데 이 역시 고혈압이나 당뇨 등 생활병이 원인입니다. 결국 몸 건강과 뇌 건강은 떼려야 뗄 수 없습니다. 치매가 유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지만 유전적 요인은 극히 일부입니다. 중요한 건 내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가입니다. 오늘 하루의 식사, 운동, 스트레스 관리가 10년 후에 뇌를 만듭니다. 거창한 건강식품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의 생활습관을 바꾸는 것. 그 변화는 아주 사소한 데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그중 첫 번째, 매일 아무 생각 없이 시작하는 아침 시간에 숨겨져 있습니다. 아침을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따라 그날 하루 뇌의 상태가 달라집니다. 잠에서 깨서 멍하게 TV를 켜고 밥을 대충 먹고 하루를 보내는 것과 뇌를 부드럽게 깨워주는 루틴을 실천하는 것. 이 둘의 차이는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커집니다. 뇌는 자극을 좋아합니다. 적당한 자극은 뇌세포 간 연결을 강화하고 정보를 받아들이는 능력을 높여줍니다. 하지만 나이 들수록 아침 시간이 단조로워지기 쉽습니다. 늘 같은 시간, 같은 뉴스, 같은 행동. 변화가 없으면 뇌는 점점 게을러지고 퇴화하기 시작합니다. 그럼 아침 루틴을 어떻게 바꾸면 좋을까요? 먼저 눈을 뜨자마자 심호흡을 3번 해보세요. 그리고 물 한 잔을 마시면서 가볍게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창문을 열고 햇빛을 쬐며 오늘 할 일을 소리 내어 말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 간단한 말하기가 뇌를 깨우는 열쇠가 됩니다. 뇌는 빛에 반응합니다. 아침 햇살은 생체 시계를 조정하고 기분을 좋게 만드는 호르몬을 자극합니다. 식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침 식사는 뇌에 연료를 공급하는 시간입니다. 무엇을 먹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먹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너무 급하게 TV를 보며 대충 먹는 건 피해야 합니다. 음식을 천천히 꼭꼭 씹으며 맛과 질감을 느끼는 것이 뇌의 감각을 자극합니다. 이 과정이 기억력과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짧은 메모 습관을 추천합니다. 오늘 할 일을 손으로 적어보거나 어제 있었던 일을 몇 줄로 정리해보는 것. 이 단순한 기록이 뇌를 쓰는 훈련이 됩니다.
특히 손글씨는 뇌와 손의 협응을 돕기 때문에 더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아침 시간을 바꾸면 하루가 달라집니다. 그 하루하루가 쌓이면 뇌 건강도 달라집니다. 하지만 뇌를 만드는 건 아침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루 3번 마주하는 먹는 것도 뇌에 큰 영향을 줍니다. 음식은 단지 배를 채우는 수단이 아닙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 곧 뇌의 재료가 됩니다. 오늘 점심에 드신 반찬이 내일 아침의 기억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먼저 설탕을 생각해 보세요. 단 음식은 기분을 잠깐 좋게 만들지만 뇌의 피로를 안깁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면 집중력도 떨어지고 감정 기복도 심해집니다. 특히 가공식품이나 단 음료에 든 정제된 설탕은 뇌세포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게 반복되면 기억력과 사고력이 떨어집니다. 반대로 뇌에 좋은 음식도 있습니다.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도 뇌에 좋은 지방과 비타민 E가 들어있어 매일 한 줌씩 드시면 좋습니다. 녹색 채소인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주황색 채소인 당근, 호박, 고구마 등도 뇌에 좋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과일은 너무 달지 않은 베리류가 좋습니다. 블루베리, 딸기 같은 과일은 기억력 유지에 도움이 된다고 연구도 많습니다. 식사는 천천히 제때 다양하게가 기본입니다. 한 가지 음식만 반복하지 말고 여러 가지 색과 식감을 조합해 뇌에 다양한 자극을 주세요. 하루 한 끼라도 더 신경 써서 드셔보세요. 그리고 공복 시간도 중요합니다. 가끔은 배가 고픈 시간을 의도적으로 만들어 주세요. 그 시간 동안 뇌는 노폐물을 청소하고 손상된 부분을 복구합니다. 식사 중에 느끼는 감정도 뇌에 영향을 줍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며 먹은 음식은 뇌에 나쁜 기억으로 남습니다. 반대로 기분 좋게 먹은 식사는 뇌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식사 시간은 마음까지 돌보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 뇌에 좋은 연료를 넣었으면 이제 그 연료를 태울 시간입니다. 바로 몸을 움직이는 시간입니다. 운동이 머리를 맑게 한다. 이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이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닙니다. 실제로 뇌 안에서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걷기만 해도 뇌에서는 BDNF라는 단백질이 분비됩니다. 이건 뇌의 비료와도 같은 물질입니다. 뇌세포를 키우고 서로를 더 잘 연결되게 만들어줍니다.
기억력을 높이고 새로운 뇌세포도 만들어줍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이 좋습니다. 숨이 조금 차고 땀이 살짝 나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매일 30분 정도 걷기, 계단 오르기, 실내 자전거 타기 등도 효과적입니다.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됩니다. 집 근처를 걷거나 마트 갈 때 일부러 멀리 주차하기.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지속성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많이 하는 것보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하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가능하면 같은 시간에 같은 루틴으로 해보세요. 뇌는 반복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혼자보다는 함께 운동해 보세요. 친구와 걷기, 배우자와 스트레칭하기, 동네 모임 참여도 좋습니다. 누군가와 대화하며 걷는 시간은 뇌 2배의 자극이 됩니다. 운동 중에는 몸의 감각을 의식해 보세요. 발이 땅을 딛는 느낌, 호흡의 리듬, 땀이 나는 순간. 이 감각을 느끼면 뇌는 더 활발히 작동합니다. 이걸 마음 챙김 운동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손을 많이 쓰는 활동도 뇌에 아주 좋습니다. 뜨개질, 요리, 글쓰기, 악기 연주 같은 것. 손끝을 쓰면 운동 영역과 감각 영역이 동시에 자극됩니다. 나이 들수록 손이 둔해지면 뇌도 함께 둔해집니다. 운동은 단순히 몸을 위한 게 아닙니다. 뇌를 위한 최고의 선물입니다. 하루 30분 뇌에 신선한 공기를 넣어준다는 마음으로 몸을 움직여 보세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중요한 주제를 이야기해 볼까요? 바로 사람 사이의 관계입니다. 누군가와 대화하고 마음을 나누는 시간. 이게 단순히 기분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뇌 건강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외로움은 뇌 천천히 하지만 깊게 상처를 줍니다. 요즘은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자녀는 바쁘고 친구는 줄어들고 몸도 예전 같지 않죠. 자연스럽게 말할 기회가 줄어들고 대화 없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그런데 말이 없는 시간은 뇌에게도 말이 없다는 뜻입니다. 말을 하지 않으면 기억도 감정도 생각도 서서히 사라집니다. 대화는 단순한 소리 내기가 아닙니다. 생각을 정리하고 단어를 고르고 감정을 담는 복잡한 뇌 활동입니다. 그래서 말을 자주 하는 사람은 인지 기능이 더 오래 유지됩니다. 하루에 한 번 누군가와 통화해 보세요. 자녀에게 안부를 묻거나 이웃 친구와 짧은 수다라도 좋습니다. 직접 만나기 어렵다면 영상통화도 괜찮습니다. 조금만 익히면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취미 활동도 좋습니다. 글쓰기 모임, 그림 그리기, 서예나 민화. 창작은 뇌를 자극하고 사람과의 연결도 만들어줍니다.
혼자 있어도 혼자가 아닌 시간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반려동물과의 교감입니다. 강아지에게 말을 걸고 고양이와 눈을 맞추고 밥을 챙겨주는 그 일상. 이 모든 순간이 뇌에 자극이 됩니다. 누군가를 돌본다는 감정은 뇌에 긍정적인 신호를 보냅니다. 사람과의 연결, 마음 나눔, 이건 뇌를 지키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연결은 우리가 자는 동안에도 뇌에 영향을 줍니다. 이제 뇌를 쉬게 하고 회복시키는 시간, 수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하루 중 뇌가 가장 열심히 일하는 시간, 그건 바로 우리가 잠든 밤입니다. 겉으로는 아무 일도 없는 것 같지만 뇌는 그 시간에 아주 바쁘게 움직입니다. 낮 동안 쌓인 정보들을 정리하고 쓸모없는 기억은 지우고 손상된 부분은 복구합니다. 그걸 가능하게 하는 게 깊은 수면, 즉 숙면입니다. 하지만 나이 들수록 잠이 얕아지고 자주 깨고 새벽에 일찍 깨어납니다. 문제는 이런 잠이 반복되면 뇌가 스스로 청소할 기회를 점점 잃는다는 겁니다. 뇌 속엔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배수관 같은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은 깊이 잠들 때만 제대로 작동합니다. 얕은 잠만 자면 뇌 속에 노폐물이 쌓입니다. 결국 기억력은 떨어지고 치매 위험은 올라갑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숙면을 취할 수 있을까요? 먼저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면 리듬이 흐트러지면 뇌가 혼란에 빠집니다. 낮잠은 20분 이내로 오후 늦게 자는 건 피하세요. 잠들기 2시간 전부터는 조명을 어둡게 하고 스마트폰이나 TV 화면을 줄이세요. 푸른빛은 뇌를 각성시키는 호르몬을 계속 자극합니다. 대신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잔잔한 음악을 틀어보세요. 몸과 마음이 자연스럽게 이완됩니다. 따뜻한 허브차, 간단한 명상도 숙면에 좋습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과도한 음주는 수면을 방해합니다. 술은 처음엔 잠을 부르지만 새벽에 자주 깨게 합니다. 그리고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좋은 수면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방은 어둡고 조용하게, 베개는 너무 높지 않게, 온도는 약간 서늘하게. 숙면이 회복되면 아침이 달라집니다. 기억력도 또렷해지고 기분도 안정되며 몸도 가벼워집니다. 수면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시간이 아닙니다.
뇌를 살리는 시간입니다. 이제 뇌를 위한 습관들을 여러 가지 배웠습니다. 하지만 한 번에 다 하긴 어렵지요. 그래서 지금부터 하루 일정에 맞춰 실천 루틴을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부터 알려드릴 이 루틴은 누구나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작지만 확실한 실천입니다. 아침 7시 기상. 눈을 뜨자마자 심호흡 3번 해보세요. 물 한 잔 마시고 가볍게 스트레칭합니다. 창문을 열고 햇빛을 얼굴에 쬐어 보세요. 오늘 할 일 중 하나를 소리 내어 말해 보세요. 이게 뇌를 깨우는 첫 자극입니다. 아침 식사 시간입니다. 잡곡밥, 나물, 계란, 김. 전통 한식 위주로 준비해 보세요. 호두나 아몬드 한 줌 추가하면 좋습니다. 식사 중엔 TV 끄고 씹는 감각에 집중하세요. 오전 활동 시간. 가까운 공원을 15분 걷거나 실내에서 스트레칭 해보세요. 걸을 때는 풍경을 관찰하거나 기분을 떠올려 보세요. 이건 뇌의 감각을 자극합니다. 점심 식사 후엔 짧은 낮잠을 자보세요. 20분 이내가 적당합니다. 손글씨로 오늘 한 일을 메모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오후 시간입니다. 취미 활동을 꼭 포함하세요. 색칠하기, 요리 따라하기, 간단한 글쓰기도 좋습니다. 한 시간에 한 번씩 자리에서 일어나 몸을 흔들어 주세요. 저녁 식사 시간엔 채소 위주의 식사를 가볍게 하세요. 된장국, 나물, 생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드세요. 저녁은 잠들기 3시간 전까지만 드세요. 저녁 8시 이후엔 조명을 어둡게 화면은 멀리 하세요. 따뜻한 물로 발을 씻거나 샤워로 긴장을 풀어보세요. 오늘 감사했던 일을 마음속으로 떠올려 봅니다. 밤 10시 11시 취침 시간입니다. 방은 조용하고 어둡게, 온도는 약간 서늘하게, 내일도 잘 살아보자는 마음으로 눈을 감아보세요. 이 루틴은 꼭 똑같이 하지 않아도 됩니다. 본인의 상황에 맞게 조정하고 적당히 실천하세요. 하루 한 가지씩만 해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매일 반복하는 습관입니다. 뇌는 일정한 패턴을 기억합니다. 그게 쌓이면 뇌는 점점 건강한 구조로 바뀝니다. 이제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응원의 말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치매는 단순히 나이 때문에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생활 습관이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뇌는 깨우고 먹이고 움직이고 쉬게 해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약보다 중요한 건 오늘 어떻게 살고 있느냐입니다. 이제부터는 단계별로 실천할 수 있는 가이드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물을 한 잔 마시고 햇빛을 쬐며 가볍게 몸을 움직이세요. 가족에게 안부 전화 한 통 걸어보세요. 둘째 주 일주일 동안 하나씩 바꿔보세요. 하루 10분 걷기, 식탁에 채소 하나 더 올리기, 잠들기 30분 일찍 준비해보세요. 세 번째 단계, 한 달에 한 번 나를 점검해보세요. 내가 지난 한 달간 어떤 변화를 했는지 짧게라도 메모해보세요. 혼자보다는 누군가와 함께 실천하려는 노력도 조금씩 늘려보세요. 네 번째, 꾸준함이 최고의 약입니다. 잠시 멈춰도 괜찮습니다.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지치면 쉬어도 됩니다. 포기만 하지 않으면 됩니다. 완벽하게 하려 하지 마세요. 조금씩 바꾸는 게 오히려 더 오래 갑니다. 혹시 지금 나는 너무 늦은 거 아닐까 생각하셨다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 뇌는 회복력이 정말 뛰어납니다. 손상된 기능도 회복하고 새로운 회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단 그 시작 신호는 우리가 보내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을 드릴게요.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 그 자체로 이미 뇌 건강을 위한 첫걸음을 내디딘 겁니다. 치매는 피할 수 없는 노화의 결과가 아닙니다. 우리가 생활 속에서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 시작은 아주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는 것. 아침 루틴을 바꾸고 식사를 다르게 하고 몸을 움직이고 수면을 챙기고 사람과 마음을 나누는 것. 이 모든 것이 뇌를 건강하게 지키는 방법입니다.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4단계 가이드를 다시 알려드릴게요. 첫째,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행동을 하세요. 물 한 잔 마시기, 햇빛 쬐기, 간단한 대화 나누기. 둘째, 일주일 단위로 한 가지씩 바꾸세요. 채소 하나 더 먹기, 하루 10분 걷기, 잠드는 시간 30분 앞당기기. 셋째, 한 달에 한 번 내 생활을 점검해 보세요. 나는 얼마나 바뀌었는지 짧게라도 기록해 보세요. 넷째, 꾸준함이 답입니다. 하루 빠져도 괜찮습니다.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조금씩 나에게 맞는 속도로 가는 게 중요합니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누군가가 있으신가요?
이 영상 그분께 꼭 공유해 주세요. 혼자만 보지 마시고 함께 건강해지는데 사용해 주세요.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노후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나이 들어서도 건강하고 당당하게 살 수 있는 방법들 이 채널에서 계속 함께 나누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지키는 알림표입니다. 꼭 눌러주세요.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세요. 뇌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는가 보다 지금부터 어떻게 살 것인가에 더 관심이 많습니다. 바로 지금 나를 위한 뇌 건강 루틴을 시작해 보세요. 당신의 뇌는 당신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